양천구 오성부동산입니다. 하나금융경제연구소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을 내놨는데요. 수도권 중심의 제한적 반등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주택시장 전망은 불안한 반등 속 시장 차별화가 심화될 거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키워, 키워드는 세 가지로 발표를 했는데, 첫 번째는 부채 부담, 두 번째는 매도 매수 줄다리기, 세 번째는 수요 쏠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일일사에서 수도권 아파트 매매 전세가 상반된 행보라는 뉴스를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월 둘째 주 수도권 주요 변동률입니다. 서울 일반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서울 재건축 정비사업시장은 변동이 없습니다. 신도시는 영 점 영일 퍼센트, 경기 인천은 변동이 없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상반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금년도 일월 들어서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는 이 주 연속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세값은 상승폭이 축소되긴 했지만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여 오름세가 유지됐다고 하는데요. 전세 가격은 매매 수요가 전세로 전환한 사례가 늘면서 시세를 뒷받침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합니다. 반면 매매가는 십일월 둘째 주부터 숨고르기가 계속되며 보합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사이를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중개 현장에서도 매매거래 실적, 수요 부족에 따른 호가, 소폭 조정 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만큼 당분간 수도, 수도권 아파트 값은 약보합 수준이 가격 하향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수도권 시세조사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상위에 노출된 키워드는 전세가 오백이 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가격이 오십구 건, 거래 절벽, 보합 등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전세 키워드가 경기에서만 이백구십 건으로 집계돼 서울 백팔십팔 건과 인천 이십사 건에 비해 언급 비중이 높은 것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작년 십이월 수준이죠. 어, 어, 십이월 십오일부터 경기지역 전세값은, 어, 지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도내 지역별로 전세 매물 수급 상황이 달라 전세 매물 중 가장 아, 전세 매물을 저금, 전세가 상승, 저가 전세 등이 상반된 키워드들이 혼재되는 현상이 감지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매매를 보면은요, 서울 아파트 가격은 연, 이 주 연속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를 하락하며 약세 흐름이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건축은 별다른 가격 움직임이 없었고요. 일반 아파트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내렸고 경기 인천은 보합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서울은 대단지 중소형 면적 중심으로 가격이 하향 조정되었는데요. 지역별로는 도봉구, 중구, 중랑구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송파구, 양천구, 영등포구 등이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도시 개발 지역은 광교 영 점 삼 퍼센트를 실어 평촌 삼 번이 영 점 영 영 점 영일 퍼센트 내렸고요. 경기 인천은 오산, 시흥, 수원, 하남, 이천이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반면 양주, 평택, 구리, 안산 등 오 년 이내 신축 아파트 등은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어, 일월 둘째 주 수도권 전세가 주요 변동이죠. 예, 출처는 부동산 알 일일사입니다. 아, 서울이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반면에 신도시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내린 반면 경기 인천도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됐죠. 아, 도봉구가 영 점 영팔 퍼센트, 어, 반면에 중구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용산구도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내렸네요. 전세는, 어, 전세 시장은 지역별 선호 단지에 따라 등락이 관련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서울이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고 경기 인천도 영 점 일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신도시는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져 이 주 연속 하락세가 지속되었다는데요. 서울은 전세 가격 상승 지역이, 어, 지난주 대비 두 곳에서 열세 곳으로 대폭 늘어났고 구별로는 중랑구, 도봉구, 영등포구, 성북구, 마포구, 노원구 등이 올랐으며 하락한 구로, 어, 구청별로는 중구와 용산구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알 일일사의 종합 의견은 <clears throat> 일월 십일 대책에서 주택 공급 확대 및 건설 경기 보완 방안에서 정비사업 절차 및 요건 간소화와 공공주택 공급 확대 등 주택 공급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이 담겼는데요. 더불어 소형주택, 비아파트에 관한 건축 규제 완화와 세제 금융 등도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규제를 걷어내고 악화된 공급시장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방향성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사업성을 갖춘 서울 도심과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 추진단지들이 사업신의 움직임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부동산 경기 둔화 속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도입에 따른 대출 한도 축소와 법인 개정에 긴 호흡이 요구되는 점 등을 고려하면 단기간 내 공급화, 아, 공급 활성화와 수요 진작을 독려하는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